그래, 아이, 정신 차리고 집에나 가자. 아, 아깝다 내 돈. 어? 여보세요? 야, 건이야, 오랜만이다. 어허, 잘 지냈어? 잘 지냈지. 오랜만에 밥이나 먹자. 밥? 아, 갑자기 뭐지? 왜 이거 안경으로 볼 수가 없으니. 그래, 먹자. 야, 진짜 오랜만이다. 좋아 보인다. 너도 아픈 데 없지? 뭐야, 이렇게 오랜만에 연락하고. 아이, 친구 사이에 무소식이 희소식인 거지 뭐. 그렇지. <laughs> 아, 일단 이렇게 만났으니까 반은 먹고 들어간 거고. 돈을 어떻게 빌린다. 치, 역시나 갑자기 연락을 할 리가 없지. 예전 같았으면 당했겠지만 이제 예전의 내가 아니야. 야, 요즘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? 자, 1단계는 힘들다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? 아, 그러게. 아, 이거 취업도 힘들고 모아놓은 돈도 없고. 야, 이래가지고 결혼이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. 들어와, 들어와. 야, 결혼까지 생각하는 거야? 아, 나는 진짜 꿈도 못 꿔. <laughs> 무직이라 돈이 없다. 내가 그런 거에 당하겠냐? 너희 집 잘 살았던 거는 다 아는 사실이니까 부모님 얘기부터 한번 해볼까? 결혼해야지. 일단 부모님 사업 망해서 빚 생긴 거 다 갚고 한 60살쯤? 이제 못 받겠지? 부모님 사업이 그렇게 됐구나. 아이고, 어쭈, 이거 잘 막네. 그럼 필살기를 한번 날려봐? 괜찮아. 그래도 부모님이 아프시지 않은. 어? 야, 너 울어?
아, 아니야.
부모님 건강할 때 잘 챙겨드려. 어? 난 부모님이 많이 아프셔서 건희병원에서 큰 수술을 받아가지고, 아, 수술비가. 오케이! 얼마를 빌려볼까? 건희병원? 야, 거기 우리 아빠 친구분 병원이잖아. 어? 어? 야, 친구 좋다는 게 뭐야? 병원비는 걱정하지 마. 내가 해줄게. 그 성함이 어떻게 되시지? 아, 아니야. 내가 뭐 그러려고 만난 줄 알아? 다 먹었어? 가자, 가자. 아, 하필 왜 그 병원에 계시냐고. 아, 작업 다 쳐놨는데 진짜 아깝게. 아, 야, 언제든 돈 필요하면 연락해. <laughs> 언제든 들어와. 다 받아줄 테니까. <laughs>